저 넓은 들판에 파랗게 새봄이 왔어요. 가로등 그늘 밑에도 새봄이 왔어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꽃티처 임미안입니다. 어느덧 봄이 다가왔네요. 그래서 이번에는 봄 향기 가득한 구근식물 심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어떤 식물이 들어있는지 구성을 한번 살펴볼까요? 이 빨간 튤립이 되겠습니다. 노란색 수선화예요. 향기가 가득한 히아신스입니다. 보라색이, 이거 피면 보라색이 나올 거예요. 히아신스 핑크색입니다. 무스카리입니다. 그래서 식물은 구근식물로 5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토양은 배양토 이렇게 한 포씩 여러분들한테 드릴 겁니다. 배양토 한 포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마사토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에그스톤하고 옥돌하고 나중에 마무리할 때 장식할 수 있는 그런 돌이 들어가겠습니다. 그러면 식물을 한번 식재를 해 보겠습니다. 이 화분은 여기 보면 앞에 그림이 있거든요. 이쪽을 앞으로 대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구멍이 있기 때문에 구멍을 막을 수 있는 망을 먼저 밑에다 깔겠습니다. 여러분께 드린 이 마사토가 있는데, 마사토가 맨 먼저 배수층을 깔아주기 위해서 이거에 한 2분의 1 정도를 배수층으로 먼저 깔아주겠습니다. 그 다음 배양토를 여기 보면 한 4분의 3 정도 배양토를 먼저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.
배양토를 너무 많이 넣으면 식재하기가 자꾸 흙이 넘치기 때문에 다 넣지 마시고 한 여기 4분의 3 정도 보면 여기 화기에 보면 금이 좀 이렇게 금이 있어요. 금까지 다 이렇게 배양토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배양토를 넣어주시고 이 식물들이 키들이 나중에 좀 더 자랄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수선화는 조금 키가 좀 크게 자랐는데 이거를 먼저 이 화기 여러분께 드릴 때도 이렇게 화분채 배송이 되기 때문에 이걸 화분을 빼서 이 뒤쪽에 이렇게 웅덩이를 좀 파시고 흙을 이렇게 부어 이렇게 심어 주시고 하실 때는 꾹꾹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하실 때 흙이 조금 더 필요하기 때문에 이 남겨놓은 흙을 좀 부어가면서 수선화 옆에 역시 좀 이렇게 파고 그 다음에 튤립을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 주셔야 이 뿌리가 활착이 잘 되거든요. 여기에 공기가 들어가면 나중에 이 뿌리가 썩기 때문에 이렇게 꾹꾹 하시면서 꼭꼭 눌러 주셔야지 돼요. 이렇게 눌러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히아신스가 되겠는데 히아신스도 여러분께 드릴 때는 이렇게 좀 봉우리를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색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핑크 색깔은 좀 자란 거로 했는데 색깔이 핑크 색깔을 이렇게 중앙에 넣는 게 배합이 좋겠죠. 그래서 이거를 핑크를 역시 빼서 여기를 이렇게 또 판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서 또 꾹 눌러주시고 이 보라색 히아신스를 또 넣겠습니다. 여기서 남겨놓은 흙을 조금씩 이 식물 사이에 넣고 좀 흙을 다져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무스카리를 넣겠습니다.
부스카리는 두 뿌리가 되겠는데요. 이렇게 흙에서 여기가 지금 흙이 많이 있기 때문에 흙에 그냥 뿌리만 내서, 이게 뿌리가 너무 길면 이 가위로 이렇게 좀 잘라내셔도 괜찮습니다. 앞쪽으로 이거 역시 이렇게 좀 판 다음에 여기다 흙을 식물을 넣어 주시고요. 이렇게 아까 남겨놓은 흙으로 또 여기를 이렇게 다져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거 심으실 때 이게 알뿌리가 알이 보여야지 꽃이 생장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기 때문에 대신 대로 알뿌리가 좀 보이게 이렇게 해주시고 뿌리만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. 그래서 꾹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 식재가 됐는데요. 그 다음에 이 마사토 드린 마사토를 남겨놨었거든요. 이 남은 거를 위에다 다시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흙이 보이지 않도록 마사토로 위에 좀 덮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드린 에그스톤과 옥돌로 마무리 장식을 해 보겠습니다. 옥돌은 너무 많이 넣지는 마시고 이렇게 사이사이에다 조금씩 색상을 예쁘게 장식을 해주는 거니까 많이는 안 넣으셔도 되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식재가 다 됐는데요. 이렇게 식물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. 이 주의하실 사항은 이 알뿌리 식물은 이 알과 줄기에 영양분을 다 보관해서 이걸 식물이 영양을 흡수하기 때문에 이 알뿌리가 흙 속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. 그래서 알뿌리가 다 이렇게 나오게 심어주시고, 물을 이제 처음에는 이게 메마른 흙이기 때문에 물을 줄 때 한 이런 종이컵으로 3컵 정도 충분히 주시면 좋겠습니다. 3컵 정도 충분히 주시고요. 물은 보통 5일에서 일주일 사이에 한 번씩 주실 때 충분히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흙을 잘 모르실 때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흙을 이렇게 만져 보시면 여기에 물기가 있으면 안 주셔도 돼요. 물이 있으면 자꾸 물이 있는데 자꾸 주면 뿌리가 썩기 때문에 흙이 메말랐을 때 물을 충분히 한 번씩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히아신스가 이렇게 꽃이 피면은 굉장히 무겁게 돼서 나중에 이렇게 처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 나무젓가락이나 지지대를 대서 조금 묶어 주시면 꽃이 좀 예쁘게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꽃이 다 핀 다음에는 밑에서 또 다른 꽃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 다른 꽃이 나오면 이게 마르면 이거는 잘라서 버리시고 또 새 꽃을 보시고, 이게 봄 향기가 물씬 묻어나는 그런 식물 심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다음 달에 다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